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담대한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매일 요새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날마다 보기도 힘이 들긴 합니다만은 여러분의 영적 성장과 믿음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듣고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로버트 프로스트는 자유는 담대함 속에 있다 이렇게 설파하고 있습니다. 자유라는 것은 담대함 속에 있지 소심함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 어느 목사 이야기입니다. 고등학교에 들어갈 때까지 나는 다양한 운동을 했다. 미식 축구, 야구, 축구는 기본이었다. 그런데 8학년 말에 부상을 당해서 회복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 9학년 초반에도 여전히 회복 중이었기 때문에 나는 테니스를 해보기로 했다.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했다. 테니스를 치는 예쁜 여학생이 있어서 테니스에 대한 의욕이 발동했기 때문이다. 그 후 놀랍게도 나는 테니스팀에 들어갔고 테니스가 좋아지기 시작했다. 믿거나 말거나 테니스를 시작하고 4년 만에 전국에서 최고 순위에 드는 학교의 특기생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나는 잘하고 싶다는 의욕에 불탔다. 그러나 대학에 들어가서 테니스를 쳐보니 실력이 한참 모자랐다. 우리 팀에서 꼴찌는 분명 나였다. 게다가 전부 호주 출신인데 나 혼자만 미국 출신이었다. 계속 게임에서 지니까 팀에 계속 남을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생겼다. 그래서 코치님에게 여쭈어보았다. 코치님, 왜 저를 안 자르세요? 코치님은 잠시 머뭇거렸다. 너만 차가 있잖아. 선수들을 연습 장소까지 데려올 사람이 있어야지. 내가 팀에 계속 있는 건 자동차 때문이었다. 정말 힘들었지만 나는 열심히 노력했고 경기에 뛰는 게 좋았다. 그러다가 여느 대학생들처럼 유혹에 넘어갔다. 앞에서 말했듯이 내가 했던 나쁜 선택들로 마음이 무겁던 어느 밤 소프트볼 경기장에서 모든 것이 달라졌다. 나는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정말 계시다면, 예수님이란 분이 사실이라면 제 삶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 이런 기도를 할 때는 미리 안전벨트를 매고 대비하는 것이 좋다. 하나님은 내 안에 기적을 행하셔서 나를 바꾸시고 모든 면에서 새롭게 하셨다. 그 결과 나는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에게 내어드렸다. 테니스 실력도 하나님에게 맡겼다. 신학적으로 올바른 행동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순진하게 기도했다. 하나님, 저를 테니스팀에 들어가게 하셨잖아요. 잘은 못하지만 전보다 열심히 할게요. 제가 테니스를 더욱 잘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첫째, 담대한 행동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미국의 어느 목사가 테니스 코트에서 기도한 담대한 행동은 순진함 또는 성령의 영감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그의 자아가 순간순간 고개를 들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다는 그의 순전한 의도를 기억하셨습니다. 믿음이 자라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더욱 담대하기를 바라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안전지대를 벗어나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나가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안전함과 편안함을 추구하고 우리의 바쁜 일정 속에서 편리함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본래 담대한 분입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때 우리는 우리 힘으로 결코 할 수 없는 행동을 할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사도행전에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는 초대 그리스도인들의 고난과 승리에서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직업이 의사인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겪은 일들을 상세하게 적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이야기를 보면 기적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만을 의지하자 그들은 모든 일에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을 때마다 <clears throat> 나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왜 이런 기적을 보기가 어려울까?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서라도 이런 기적을 보면 좋으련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내 생각이 틀릴지도 모르지만 초기 그리스도인들처럼 담대한 행동과 담대한 결과를 얻을 만큼 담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잠시 내가 말하는 담대함을 정의하고 싶습니다. 담대함이란 어리석은, 비이성적인, 엉뚱한, 비논리적인, 주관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담대함이란 믿음에서 나온 행동입니다. 우리의 행동은 내가 누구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믿음에 좌우됩니다. 모두가 나를 비판할 것이라고 믿으면 조심스럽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한다고 믿는 사람은 모험을 주저합니다. 그러나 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채우신다고 믿으면 담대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담대함은 믿음에서 나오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담대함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파르헤지아라고 합니다. 단순히 말을 잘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거리낌 없이 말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파르헤지아. 확신, 용기, 자신감으로 하는 행동, 두려움 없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두려움은 자아를 중심으로 인도하여 우리로 하여금 사람들의 인정과 소유, 타이틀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자아를 믿음의 제단에 내려놓으면 자아가 해방되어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두 번째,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에서 담대함을 가장 여실히 보여주는 인물을 들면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베드로는 우리 모두가 쉽게 공감하는 인물입니다. 적어도 나는 그렇습니다. 그는 담대한 의도로 시작했다가 소심한 행동을 했던 인물로도 유명합니다. 그의 담대한 의도를 보여주는 사건 중 하나가 예수님이 체포되기 직전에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담대히 외쳤습니다. 여기 있는 루저들은 전부 주님에게 등을 돌리겠지만 저는 결코 떠나지 않겠습니다. 항상 주님 곁에 있을 겁니다. 저는 주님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 편입니다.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 곁에 있겠습니다. 그 말을 한 날 베드로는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믿음의 행동이 요구되는 압박 속에서 그의 담대한 의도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베드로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안에도 동일한 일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자 베드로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주 여호와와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21장을 내 표현대로 적어봅니다. 너는 용서받았다. 이제 괜찮다. 지나간 일은 떨쳐버리고 담대하라. 이제는 내 양을 먹이라. 너는 내 반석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만남 이후 베드로 안에서 무언가 급변했습니다. 압박 아래서 담대함을 포기했던 예전의 베드로는 더 이상 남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래지 않아 그는 많은 군중 앞에서 역사상 가장 담대한 메시지 중 하나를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패역한 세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치적으로 조심해야 하는 발언입니다. 여러분의 죄에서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십시오. 이렇게 또 말합니다. 그날 3,000명이 구원받았습니다. 순식간에 기독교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베드로는 담대하고 불같이 뜨거웠으며 하나님의 행하실 큰 일에 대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한 번은 베드로와 요한이 걸어가다가 40년 넘게 불구로 지낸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40년 동안 휠체어를 사용한 사람에게 두 남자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말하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 남자는 걷게 되었습니다. 이 치유의 기적은 각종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남자가 걷지 못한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권력을 잡은 종교 집단인 산헤드린 공회는 사람들을 보내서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했습니다. 두 사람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산헤드린에서 누군가를 재판할 때 모두가 동일한 복장을 입은 채 피고를 가운데 두고 원으로 둘러싸서 위압감을 주며 사방에서 쉴 수 없이 질문을 퍼붓습니다. 쏟아지는 질문 끝에 피고의 운명이 그 자리에서 결정됩니다. 너에게 매질을 결정한다. 너에게 투옥을 결정한다. 너에게 사형을 결정한다. 마지막 결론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보통 무거운 심판이 내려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두 제자에게도 전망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불길한 신문 과정 중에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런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너희는 누구의 이름과 누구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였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clears throat> 순간 겁을 집어먹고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을까요? 직접 확인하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8절로 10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세 번째, 이름의 능력입니다. 무척 담대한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증오했던 산헤드린 회원들은 예수님이 사라졌다는 사실에 기뻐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두 번 다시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죽은 사람이 부활하는 일은 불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들의 권력을 사용하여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40년 동안 불구였던 사람을 고칠 능력을 어디에서 받았느냐고 물었습니까? 여러분도 예수님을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붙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은 무고한 분 말입니다. 그분은 죽었다가 살아나셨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말은 전쟁 선포나 다름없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듣고 싶어 한 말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2000년 전에 논란거리가 되었던 이름입니다. 누구의 이름이었는가요? 예수의 이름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날에도 영적으로 담대하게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모든 사람이 약간의 하나님 이야기와 약간의 신앙 이야기는 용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야기가 나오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오프라 쇼에 나가서 하나님에 대해 하루 종일 이야기한다고 합시다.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좋아요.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고 성령님이 이런 일을 하셨어요. 저는 영적인 사람이에요. 저는 신앙이 있어요. 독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시다. 포옹하고 눈물도 찔끔 흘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입에 담는 순간 모든 상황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미국의 어느 목사 이야기입니다. 나는 스포츠 경기에서 기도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적이 있다. 주최 측은 이렇게 말했다. 어떤 기도를 하셔도 좋습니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아무거나 괜찮다고요? 이런 대답이 돌아왔다. 내 원하는 대로 기도하십시오. 다만 한 가지 원칙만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면 안 됩니다. 곧바로 질문했다. 그러면 무슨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갑자기 주최 측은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저희도 모르죠. 이 목사님이 원하시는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창조주의 이름으로 하시든지 하나님의 이름, 주 여호와의 이름, 크신 분의 이름, 목사님의 이름, 목사님 어머니의 이름으로 하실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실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름에 뭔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우리 힘으로 불가능한 일을 하는 초자연적인 권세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들의 능력이 예수님에게서 왔다고 말했을 때 종교 지도자들은 두 눈으로 보면서도 그들의 눈을 믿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네 번째, 담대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요한과 베드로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그렇게 담대하게 행동하는 모습에 놀랐습니다. 당신과 나처럼 평범한 사람이 대법원에 가서 국가의 사법제도를 이렇게 바꿔야 한다고 말하는 모습이라고나 할까요? 우리를 본 법관들은 우리가 법대를 나온 변호사나 법률 전문가도 아니고 어디서 그런 지식과 자신감을 얻었는지 의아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비밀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비범한 담대함을 주십니다. 우리는 전문가나 학자가 될 필요가 없고 신학 학위가 있거나 놀라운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섬긴 선교사 경험도 필요 없습니다. 앞의 말씀을 다시 봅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이렇게 말합니다. 범인이라는 대목에서 평범한 ordinary라고 합니다. 평범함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이디오타스라고 합니다. 이디오타스로서 배우지 않은, 학교 교육을 받지 않은 평범한과 같은 뜻입니다. 그러나 단어 자체의 의미는 바보입니다. 바보. 재미있지 않습니까? 나는 가끔 성경 번역자들이 너무 예의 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구절을 문자 그대로 번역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이런 바보들의 담대함을 듣고 놀라서 믿을 수가 없었다 이겁니다. 이런 바보들의 담대함이라고 이렇게 번역하는 게 직역입니다. 악한 감정을 가지고 욕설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구를 고칠 만한 종교교육이나 특수훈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했을 뿐입니다. 이것을 기억합시다. 당신이 최고 중 최고이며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분명히 당신을 그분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공은 바보들, 당신과 나 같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는 일을 절대적으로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천성적으로 담대하지 않다. 나는 조용한 편이다. 신학생이 아니다. 타고난 리더도 아니고 성경교사도 아니다. 나는 학생이다. 나는 지극히 평범한 남자이다. 이 점을 기억합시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담대하게 행동하는 특별한 방법은 셀 수 없이 많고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사람들이 뒷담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봐, 그 소식 들었어? 이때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해보자. 나는 믿음 때문에 이 대화에 끼고 싶지 않아. 이러면서 그 자리를 벗어난다. 그야말로 담대한 행동입니다. 혹은 10대나 젊은 여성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습니다. 주위 친구들의 차림새는 솔직히 말해서 천박합니다. 굳이 당신의 아빠나 기성세대처럼 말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것입니다. 친구들은 클럽에 놀러가고 어떻게 하면 최대한 타이트하게 입고 최대한 노출할 수 있을지를 연구하는 듯합니다. 이때 친구들과 클럽에 가거나 친구들처럼 옷 입기를 거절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 겸손하게 입겠어. 나에 대해 마음대로 생각하라지 뭐. 그리스도를 위한 담대한 행동입니다. 혹은 싱글 남성이라고 합시다. 친구들은 술집을 전전하면서 여자들을 헌팅하며 한 건이라도 건지려고 노력합니다. 이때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해봅시다. 나는 여자들을 물건처럼 대하지 않겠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진 사람으로 대할 거야. 아직 만나지 못한 내 미래의 와이프를 존경하고 하나님을 존경할 거야. 하나님은 나에게 다른 기준을 요구하셔. 나는 너희들처럼 하지 않겠어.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업 계약을 앞두고 상황을 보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옳은 일 같지 않아. 윤리적으로 맞지 않아. 믿음 때문에 큰 수익이 가능한 사업 계약을 포기한다면 그게 담대한 행동입니다. 다섯 번째, 세상을 놀라게 하는 담대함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영적으로 담대해지면 당신의 담대함에 놀랍니다. 산헤드린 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함에 놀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목숨이 위태로운데도 전혀 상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태 본 적이 없는 종류의 사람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은 두 바보가 하는 말을 믿지 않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추호도 의심이 없었습니다. 적의가 가득 찬 사람들 앞에서 그토록 담대하게 말하는 상황은 우리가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도 삶에서 담대함이 요구되는 상황에 처합니다. 앞에서 내가 전승으로 우승컵을 거머쥐었던 일을 소개했다. 그해 연말에 스포츠 시상식이 성대하게 거행되었다. 이제 막 에이미를 만나기 시작한 나도 시상식에 초대받았다. 부모님까지 초대된 걸로 봐서 내가 상을 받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뭔가 받겠구나 싶었다. 그런데 가장 권위 있는 상을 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는 올해의 선수상을 받았다. 내 이름이 호명되어 상을 받기 위해 단상을 올라갔다. 혹시 수상 소감이 있느냐는 말에 1년 전 했던 기도가 떠올랐다. 하나님, 저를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주시면 모든 사람에게 주님을 소개할게요. 이렇게 했던 기도가 떠올랐던 것입니다. 나는 마이크를 잡고 내 최초의 설교를 했다. 횡설수설해서 점수로 매기면 한 73점 정도 되었다. 나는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이 빛나시기만 바랐다. 내 생각에는 그래도 잘했다. 헌금 시간이라도 가져야 하지 않나 싶을 정도였으니까. 나는 계속 말을 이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말하는데 눈물이 났다. 아직 어렸지만 나는 하나님과 그분의 선하심 등을 이야기했다. 짧은 즉석 설교를 마치고 자세를 바로 하면서 생각했다. 앞으로 친구는 다 사귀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기립박수를 보냈다. 그렇게 내 자리로 돌아가다가 한 선수와 악수를 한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다. 다른 운동을 하는 선수라 잘은 모르지만 파티에서 여러 번 만났고 서로 아는 친구도 많았다. 그는 손을 뻗으면서 말했다. 내 평생 본 일 중에서 가장 담대한 행동이었다. 이렇게 친구가 말합니다. 고맙다고 말하는 중에도 여전히 내 심장은 빠르게 뛰었다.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싶다. 최근 당신의 담대함에 누군가가 놀랐던 적이 있는가? 최근 당신의 담대한 말과 행동 때문에 가던 길을 멈춰선 사람이 있는가? 엉뚱하고 이상하며 가식적인 크리스천 범퍼 스티커를 덕지덕지 붙여놓았느냐는 말이 아니다. 사람들에게 불쾌함을 주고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는 기독교 텔레비전의 부정적인 방식과는 무관하다.
내가 말하는 것은 정직한 담대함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실하게 사람들을 섬기는 담대함, 사람들을 격려하고 그리스도의 긍휼과 이타심을 실천하는 담대함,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뭔가 다르다라는 말을 듣는 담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재정과 마음, 시간을 후히 베풀고 자신의 삶으로 사람들을 섬기고 당당히 당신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말씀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할 권리가 있는 담대한 말입니다. 여섯 번째, 관심 집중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내 말을 들으면서 기어들어가는 소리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 담대한 행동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적인 담대함이 우리의 목표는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담대함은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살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일 때 생기는 부산물입니다. 영적인 담대함은 그리스도를 아는 데서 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보여준 담대함을 기억할 것입니다. 공회 회원들은 둘을 평범한 사람으로 알았다가 그들이 하는 말에 놀랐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베드로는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용감하게 자신의 행동을 선포했을까요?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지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합시다. 담대함이 핵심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때 담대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자라면 담대함도 자랍니다. 담대함이 자라면 결과를 얻습니다. 영적인 결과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은 믿음이 생깁니다. 더 큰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봅니다. 더욱 담대해져서 사도행전 같은 일을 경험합니다. 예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계속 반복됩니다. 그런데 정반대의 일도 사실입니다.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믿음이 별로 없어서 담대할 수가 없습니다. 결과를 보지 못하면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항상 공허해하면서 세상의 낮고 천한 것들을 위해서 살게 됩니다. 자아를 제단에 내려놓고 그리스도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자아로 살지 않고 자신의 자아가 이끄는 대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세상에 큰 변화를 만들기 원하십니다. 우리를 담대함으로 부르십니다.
또 그 미국 목사 이야기입니다. 시상식에서 만난 선수가 있다고 하지 않았는가. 그 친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지만 나에게 악수를 청하면서 자신이 본 가장 담대한 행동이라고 했다. 그 뒤로 오랫동안 그를 보지 못하다가 최근에 우연히 만났다. 내가 먼저 말을 걸었다. 아, 대학교 때 만났던 친구로군. 잘 지냈나? 그가 대답했다. 정말 반가워. 나야 잘 지내지. 팔을 보니 weird, W-E-I-R-D, 우리말로 특이한, 이상한 이런 뜻입니다. weird라고 쓰인 팔찌를 차고 있었다. 우리 교회에서 막 끝난 설교 시리즈의 주제였다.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다. 특이한 사람입니까? 그가 대답했다. 평범해서는 안 되니까요. 우리 둘 다 웃었다. 와, 말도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그로셀, 시상식에서 자네의 담대한 연설을 들었을 때 자네가 예전에 어땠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네가 정말 달라졌다는 생각이 들었어. 잠시 지나가는 바람이라고 생각했지. 그냥 종교에 빠진 거라고 생각했어. 그는 잠시 쉬었다가 말했다. 우리 모두 잠깐일 거라 생각했어. 시간이 흘러서 누가 나에게 라이프 처치에 가보자고 했지. 교회에 왔는데 자네가 서 있는 거야. 깜짝 놀랬지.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도 자네는 여전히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말을 하고 있더라고. 아, 변함없구나. 예수님이 정말로 자네를 바꾸셨구나 싶었지. 예수님이 자네를 바꾸셨다면 나도 바뀌고 싶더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바꾸시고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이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는 분입니다. 예수님과 시간을 보낸다면 당신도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신앙을 자라게 하시고 당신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당신이 상상도 못할 결과를 보게 됩니다. 내 모든 담대함을 끌어내어 당신에게 도전합니다. 미온적이고 미지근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거부하십시오. 하나님과 사랑에 빠져서 어디를 가든지 사랑과 긍휼의 영적인 담대함을 흘려보내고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 사는 기쁨으로 인도하기 바랍니다. 참으로 담대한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